안녕하세요. 오늘 이 오월 이월 오월 이월
오월 이일
오월 이일
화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기도했어. 언제 하려고?
글씨 좀 읽어봐. 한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성경을 읽어요.
오늘 이거 하나의 말씀을 읽겠다 밝게 계속 들어주세요.
사도행전
사도행전
일 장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
십사 절.
그들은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그들, 그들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들어와서
들어와서
그들이 묵고 있던
그들이 묵고 있던 다락방을 입고 있습니다.
다락방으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
베드로와 요한, 베드로와 요한,
베드로와
베드로와, 글씨를 봐야지. 베드로와
베드로와 요한,
요한, 야고보와 안드레,
야보하,
야고보와 안드레,
야보,
야고보와
야보크,
야고보와 야고, 고,
야포, 야코, 보와, 응그레, 안드레,
보와 안드레, 안드레, 빌립과 도마,
필립과 도마,
마, 바돌로매와
바들로메아,
바돌로매와 바돌로매와
바들, 도마, 바톨, 노, 메와
매와 마태, 알패오의 아들
마태, 알패오의 아들
글씨 야고보와 열심당원,
야고보야, 열심당원,
열심당원,
열심당원, 원, 열, 열심당원,
원, 열심당원, 열심원, 시몬, 그리고 야고보의 아들,
시몬, 그리고 야고보의 아들 고, 야보, 야고보의 아들 유다였습니다.
야고보의 아들, 야고, 유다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들과 예수님의 어머니,
이 사람들은 여자들과 예수님의 어머니,
예수님의 어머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어머니 마이와 야 아 마이 아 야
마리아와 마리아와
야
마리아와
마이 야 와
글씨 봐. 마리 마리아와
마위
마리 아와 마리아
마이 아와 마이 아 와 마이 아 와
와 마리아와 예수님의 동생들과 함께
예수님이 예수님의 동생들 함께
동생들과 예, 예수님의 동생들과 함께
예수님의 동생들과 함께 꾸준히 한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꾸준히 한 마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엄마 아빠와 함께해요.
엄마 아빠 함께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고 모여있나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승하자! 승리는 우리의 것! 화이팅! 화이팅! 뭐 하고 있어? 어? 응원하고 있네. 하랑아, 운동 경기가 열리면 사람들은 한 마음이 되어서 자기 팀을 응원해. 한 마음이 되는 것은 마치 한 사람의 마음인 것처럼 같은 마음을 품는 거래. 예수님의 친구들도 예수님의 약속을 떠올리며 한 마음으로 기도했대. 믿음의 가족과 함께하는 기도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준대. 하랑아, 한 마음으로 한 가지 기도를 다 같이 하면은 그 기도의 힘이 어- 더 세질까 작아질까?
떼줘.
그치. 한 마음으로 다 기도하네. 한 마음으로 응원하면 그 목소리가 커질까 작아질까?
커져.
그치. 그런 거야. 하랑아, 우리도 한 가족이잖아.
응.
너랑 나랑 아빠랑 누나들도 한 가족이잖아.
할머니요.
어, 할머니도. 그러니까 우리 모두 다 원하는 거 한 가지를 놓고 기도를 같이 하면 그 기도가 힘이 세져서 이루어지게 된대.
응.
기도할게요.
큐트.
하나님, 제게 함께 기도할 가족을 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되게 함께 기도할 가족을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하랑이와 함께 기도하는 가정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